네, 안녕하세요. 바둑사활입니다. 오늘의 문제는 흑선으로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요. 백의 자충을 이용해서 패 없이 그냥 살릴 수 있는 문제입니다. 같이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 흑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네, 가만히 한 집 내는 수, 그리고 내려서는 수, 그리고 단수 치는 수, 이쪽으로 내려서는 수, 그리고 젖히는 수, 다섯 가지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그냥 한 집을 내는 수는 백이 이 귀 쪽에 한 점을 잡았을 때 더 이상 네, 바깥쪽으로는 탈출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집을 낼 수가 없겠죠. 한 집 이상. 그래서 실패고요. 자, 그렇다면 이렇게 단수 쳐서 잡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단수 치게 되면 백도 반대쪽으로 단수 치고요. 흑이 이어준다면 단수 치고 때릴 때 이어서 이 백에 대한 뭐 별다른 수가 없습니다. 이 백이 번 한 점을 잡아도 옥집이죠. 그래서 결국에는 흑이 한 집 이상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가 옥집이죠. 그래서 이것도 쉽게 잡히고요. 자, 그러면 이 장면에서 흑이 때려내면 어떨까요? 자, 이때 백은 네, 집 모양을 없애고요. 흑 입장에서도 네, 집을 내면 두 집 모양이 나지만 백이 이 패를 들어갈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패가 나기 때문에 그냥 잡는 수는 실패입니다. 자, 그렇다면 흑이 네, 이쪽을 내려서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그냥 젖히면 되는데요. 집을 내면은 두 점을 잡아서 잡히게 되고요. 이렇게 잡아도 네, 그냥 집 모양을 없앤다면 결국에 이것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 번 한 점 잡고는 네, 집이 나지 않겠죠. 그래서 실패입니다. 자, 내려서는 수 실패였고요. 자, 그렇다면 흑이 이쪽을 내려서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여기서 백이 젖혀준다면 흑도 네, 이런 식으로 젖히거나 아니면 세 점을 잡자고 그냥 푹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습니다. 잡을 때 단수치고 네, 궁도 바깥쪽에 집 모양을 없애면 때려내면서 네, 이거는 두 집이 나고 살게 되죠. 그렇다고 여기서 이어준다면은 네, 한 집을 내면서 여기가 지금 보시면 양자충이에요. 네, 어느 쪽으로 들어와도 잡히죠, 백이. 그래서 딸 수밖에 없는데 세 점을 잡아서 살릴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백 입장에서도 준비한 수가 있으니 자, 입구자로 두는 수가 네, 좋은 수입니다. 자, 여기서 흑이 끊으면은 백이 궁도를 메꿔서 오히려 흑이 자충으로 먼저 잡히겠죠.
그렇다고 단수 치면은 백이 가만히 요 한 점을 버리면서 이 번을 살려갑니다. 그럼 때릴 수밖에 없을 때 집 모양을 없애면 이 자리가 옥집이 되겠죠. 그래서 흑이 살 수가 없겠네요. 그래서 내려서는 수도 입구자가 좋아서 실패고요. 자, 그렇다면 흑 입장에서는 이제 백의 자충을 이용하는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, 바로 여기를 먼저 젖혀가는 수가 이 문제의 좋은 수입니다. 자, 이곳을 젖혀간다면은 무슨 의미가 있냐면 백이 그냥 이 흑돌 한 점을 잡으면 이제 단수치고요. 자, 그 다음에 백이 바깥쪽 집을 없애면 막아서 먹여치고 두더라도 네, 이런 식으로 흑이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고요. 네, 자충이죠, 이 자리가. 그리고 아래쪽에 집을 없애더라도 위쪽에 집을 내면 미리 하나 젖혀놨기 때문에 먹여치더라도 여기가 이제 진짜 집들이 되겠죠. 옥집이 없습니다. 그래서 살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렇다면 여길 뒀을 때 백이 단수치고 잡는 건 어떨까요? 자, 이때 흑이 가만히 네, 한 집을 내는 수는 백의 입구자가 좋습니다. 자, 단수 치면 이어서 패가 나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다 살려놓고 패를 만드는 꼴이고요. 자, 그냥 끊으면 이었을 때 양자충으로 오히려 흑이 먼저 잡히겠죠. 자, 이거는 여기가 집이 있지만 여기는 집이 없기 때문에 양자충으로 흑이 잡히게 되겠네요. 그래서 실패입니다. 자, 그래서 흑 입장에서도 여기까지 딱 교환을 해두고 단수를 먼저 치는 수가 좋은데요. 뭐 단수를 쳐도 되고 입구자로 둬도 되겠네요. 자, 아무튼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이어주면은 한 집을 내서 백돌이 오히려 양자충이 되기 때문에 밀고 들어와도 네, 이렇게 세 점을 먼저 잡고 살릴 수 있고요. 자, 반대쪽을 두더라도 세 점을 잡고 살릴 수가 있겠죠. 자, 그렇다고 백이 네, 위쪽에 집을 없앤다면 때려내면서 자연스럽게 집을 확보하고 이 한 점까지 마무리로 잡아내면서 두 집을 내고 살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문제 정답 수순 다시 한번 보자면 젖혀가는 수가 좋고요. 백이 단수 치고 이 한 점을 잡게 된다면 네, 백, 흑도 단수 한 방 치고 이을 때 이렇게 집 모양에 대해서 흑돌을 네, 패 없이 살릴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네, 제가 오늘 준비한 사활 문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자충을 이용하는 거 항상 바둑 두실 때도 염두에 두시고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네, 오늘도 늦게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